방살 항구로 왔고요. 보트는 두 개로 나뉘어요. 스피드보트, 빨리 가는 보트랑 천천히 가는 보트가 있는데 빨리 가는 보트는 엄청 비쌉니다. 220만 루피아를 부르고 이제 천천히 가는 보트는 2만 루피아 밖에 안 해서 가격이 10분의 1 밖에 안 해서 그냥 천천히 가려고 합니다. 일단 시스템은 표를 사고 기다리면은 이제 보트에 사람들이 가득 찰 때 배가 가는 것 같아요. 지금 샀으니까 한 팀이 빠졌습니다. 꽤 오랫동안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 뭐 어쩔 수 없죠. 기다려야죠 뭐. 어? 여기서도 호객이 엄청 붙어가지고 No, no, no. 표를 샀는데도 자꾸 스피드보트 타라고. <laughs> 천천히 가도 되는데 시간이 많지 돈이 없는 여행자인데. 아, no. 네, 아까 있던 거기는 발리 가는 곳이라고 쫓겨났습니다. 길리 갈 거면은 저 옆으로 가래요. 여기서 기다리겠습니다. 저기는 표 산대고요. 근데 신발을 벗고 타야 되네요. 아, 신발. 야, 티켓. 이렇게.
네.
야, 이거 탈래?
아, 무섭다.
물은 좀 더럽습니다. 항구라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 길리 아이르로 떠나보겠습니다. 출발한 지 10분도 안 돼서 도착했습니다. 바로 15분?
아니야, 한 15분?
네, 15분 정도에 도착했습니다. 방사르 항구에서 바로 앞에 있는 항구인데 지금 여기를 자꾸 1인당 20만 루피아 내고 스피드보트로 가라고. <laughs> 좀만 기다리면 되는데 여기는 왔다 갔다 하는 사람도 많더라.
음. 무조건 왜 이렇게 너무 다른데?
그니까 길리는 트라왕안이 유명한데 왜냐면은 윤식당을 찍었던 곳입니다. <laughs> 이곳은 아이르라는 곳이고 전에 왔을 때는 저 해변가 쪽으로 숙소를 구했었는데 그때는 잠깐 온 휴가였고요. 이번에는 가난한 여행자지 않습니까? 그래서 싼 데를 찾다 보니까 섬 가운데 쪽이 그나마 싸더라고요. 아, 또 하나, 이 섬에서 그 항구 반대편 쪽으로 가면은 그쪽은 해변가여도 좀 쌌거든요, 방이. 근데 다 방갈로 방이에요. 근데 동행자가 방갈로를 극혐해서
뭐가 떨어져요.
자꾸 위에서 뭐가 떨어진대요.
가렵습니다. 뭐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냥 가운데로 잡았습니다. 되게 이쁘구나. 물놀이를 하려고 나왔는데 너무 더워요. <laughs> 왜 할까? 선베드 있어. 파라솔도 쳐져 있고. Hello. How much sunbed? 아, free. 괜찮다 그러면은.
아.
라지 빈딱입니다. 아, 겁나 크네. <laughs> 아유. 바다에 들어가 보려 그랬는데 신발 신고 들어갈래. 바다 진짜 끝내주기 이쁘네. 오. 바다가 하나도 안 깊고 정말 좋은 것 같아요. 허리도 안 옵니다. 다른 여행 유튜버들은 수영하던데 수영을 못해서 한 번 더 시도? 여기 바다가 안 깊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꽤 멀리 걸어 나왔는데도 허리도 물이 안 찹니다. 아, 좋다. 너무 좋아. 너무 시원해. 와, 멋있다.
Where from, King?
I know Korea.
I got Korea.
Yes. 저희 말고 두 명이 더 있대요. 그래서 잠깐 기다리고 있습니다.
맛있게 만들어 주실 건가요?
맛없게 만들어주셔도 먹습니까? <laughs>
맛없으면 안 먹어.
Okay, you got that right? This is a coloring. I give you coloring.
Yeah.
This from pandan leaf.
코코넛 좀 많이 들어갔나 봐. 너무 질긴 그런데?
Yeah. So now make small balls like this size. Yeah.
이게 흑설탕처럼 그런 거구나.
Okay. Sweet.
So we're eating these now.
I need you to compare the taste.
설탕은 아닌데
Which one is better for you?
단맛이 나요?
Still a bit hot.
아삭아삭한 느낌?
Cold.
쿠키 먹을 때처럼 사각사각 소리 나잖아.
So we call that like a
음,
소리 나.
So next, make hole like this, and then palm sugar inside, and roll back again, become a ball.
진짜 송편 만드는 거랑 비슷해. 그래서 자, 눌러서 이렇게 만들면 송편이잖아.
그렇지.
송편. <laughs>
<laughs>
근데 여기는 동그랗게. 여기는 동그랗게 만듭니다.
Yeah. And easy, easy.
Wasting time.
송편이랑 비슷한데 약간 떡질감이야.
Garlic. Yeah. So this is a spicy chili. You like spicy or you can one chili.
Yeah, I like spicy.
If you need more, I give you later.
One more chili, please.
One more chili, one more chili, brother.
Yeah.
Oh, you like spicy in there.
아, yeah.
Yeah.
Korea, yeah.
<laughs> Yeah, Korea.
Yeah. And then you close it like that.
알겠어.
Yeah.
Black sugar also mud.
Yeah.
아, okay. Yeah.
What is it?
Tempeh is fermented from soybean. And then for tempeh, just slice.
And then peanut into the blender. Yeah, in front of you is a blender.
아하.
Yeah.
And peanut. Yeah. Mortar and pestle.
꽤 가는 것처럼 향이 난다.
불편해.
음.
And then salt, 1 pinch salt. And then soya sauce. 1 spoon soya sauce.
Thank you.
More, more, more.
More than that, without VAT.
이건 템페랑 이게 땅콩 소스.
So for bean, we just cut like a 2 centimeter space.
A little bit more oil. 아, 오케이.
The portion is different.
Yeah. Thank you.
Yeah. Yeah. If you have the rest of your peanut sauce.
항상 소스가 다 롱스타랑. 네.
음.
어, 다리.